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국내에서 출생한 불체자 자녀에 대해 자동 시민권을 부여해서는 안 된다는 이민정책이 공화당 경선의 주요 이슈로 등장했습니다. 이에 대한 시민들의 반응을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I don't use that word. They're illegal immigrants. They came over illegally.
A constitutionally protected right.
So you don't support revoking it?
And I don't support revoking it.
막말하는 공화당 대선 후보로 알려진 도널드 트럼프가 이번에는 국내에서 출생한 불체자 자녀에 대한 시민권 자동 부여를 하지 말아야 한다고 발언함으로써 또 하나의 이슈를 만들었습니다. 즉 부모가 합법적 체류자가 아닐 경우 자녀가 미국에서 태어났다 해도 미국 시민권을 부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공화당 대선 후보인 젭 부시는 수정법안 14조가 보장한 미국 영토 내 출생한 신생아들에게 시민권을 부여하는 출생 시민권제에 대해 위헌 발언이라며 상반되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불체자 자녀 시민권 부여제도 아웃, 원정 출산 아웃 이슈를 놓고 찬반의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발언에 대해 찬성하는 시민들은 세금을 납부하는 사람들은 따로 있고 혜택은 엉뚱한 사람이 가로채 가는 것이 아니냐며 사실 중산층은 큰 혜택을 누리지도 못하고 많은 세금만 납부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Tax 많이 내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 노후 대책에 대한 그런 보장이 좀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중산층이나 이런 사람들은 사는데 너무너무 빡빡하고 이제는 그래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반면 불법 체류자 출생 자녀에게 시민권을 부여하지 않는 것은 명백한 위헌이고 불체자들의 노동력이 없었다면 오늘의 미국이 있을 수 없을 것이라는 점이 강조됐습니다.
그 사람들이 와서 얼마나 돈을 노동을 위해서 많이 버는데 그런 자식들은 또 줘야지.
아니, 여기서 사는 아이들한테 여기서 혜택을 받고 살아야죠.
도널드 트럼프와 젭 부시의 공약에 상관없이 불법 체류 신분이나 비이민 비자 소지자일 경우 개인이 미국을 위해 얼마나 헌신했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요소를 갖췄나를 검토해 출생 자녀에게 시민권을 부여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지원주의로 해가지고 그걸 줄 수는 있지만은 미국에다가 기여도 안 하고 그런 상태에서 한다는 것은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대체적으로 한인들의 경우 불법 체류자 출생 자녀에게 시민권 부여 제도 폐지를 반대하는 분위기였지만 원정 출산에 대해서는 제재를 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LA18 Prime News 이삼현입니다.